로또.
뭐 하고 싶다고?
로또.
로또 하고 싶다고? 아빠 로또 내일 또 사올까? 그거 끌고 봐, 라온아. 접고.
야. 응, 떼떼, 떼떼.
때보다 지금 로또가 더, 복권이 더 중요한 거야. 공 끌고 봐, 공.
공.
공 있는데 끌고 봐. 끌고? 1등 될 것 같아, 라온아?
응.
1등 되면 뭐 할까, 우리?
1등, 1등 할까?
1등 하면 얼마야?
1등 5천이야.
1등 5,000원이야. 5,000원 <laughs> 갖고 뭐 할 수 있어?
5천 원 할 수 있다.
응. 그 옆에, 그 옆에.
5천 원이다, 5천 원.
5,000원이라고 더 끌고 봐. 여기 끌고 봐, 여기.
응, 떼떼. 엄마, 떼떼. 아빠 긁어봐.
1,000원.
아, 공, 대봐.
1,000원이야, 라온아.